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유월 십삼일 여행기. 오늘은 시골 쪽에 왔습니다. 시골 쪽에 왔고, 오늘은 높은 산이 아니에요. 저 뒤에도 높은데, 요 야트막한 산 골짜기, 요 골짜기랑 요 골짜기, 좀 화면상에 좀 제대로 안 보일 것 같은데, 요 골짜기 한번 두 골짜기 한번 뒤져보고 산행물이 뭐가 있는지. 오늘은 힘든 산행 안하고 얕은 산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행산행기 시작합니다. 네, 고마합니다. 여기 뭘까요? 엄청나죠? 예? 굵기가 우리 성인들 팔뚝 굵기, 팔뚝 굵기 엄청납니다. 이 당귀에요, 당귀. 당귀가 참 크네, 커. 약성도 보이고 그냥 갑니다. 이제 여기 산 초입입니다. 저희 올라가는 길. 요 산을 한번 한번 다 훑어보고 약재가 없으면 내려가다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냥 갑니다. 가시죠. 잔대 발견. 잔대가 상당히 크네요. 큽니다. 크고, 오늘은 먼저 산행 때 잔대를 많이 캤어요. 잔대는 좀 덜 하고 더덕하고 다른 것 좀 보려고 왔습니다. 이거 그냥 내비두고 갑니다. 엄청 무겁네요. 무지하게 큽니다. 그냥 갑니다. 네, 저희가 한 1시간 반 정도 헤맸습니다. 이쪽으로 왔는데 잔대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잔대하고 이거 뭐야, 삽주. 잔대가 뭐냐면 여기 삽주입니다. 여기 여기 삽주. 햇빛 받고 있으니까 좀 잘 보이시죠? 이제 요 톱니 테두리 있고, 여기 잔대입니다. 잔대. 세잎잔대, 둥근 잔대. 여기. 잔대 종류가 우리나라만 한 오십여 종이 있어요. 근데 머슴도 이게 오십여 종을 다 못 찾아요. 산 하나 뒤지면 한 네 가지, 다섯 가지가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데, 나머지 오십여 종, 오십여 종 중에 다 모릅니다. 다 못 찾고요. 요 골이 삼이 좀 나올 자리인데 한번 뒤져보요. 골을 좀 한 네 개 뒤졌거든요. 아직 삼을 아직 못 봤어요. 근데 여기 분들이 삼을 많이 뒤집니다. 삼이 많아요. 아휴, 뭐 더덕 좀 캐러 왔는데 더덕이 안 보이네. 더덕이 안 보여. 저, 아, 더덕 있나?
네, 더덕 많아요.
아, 저기 우리 저기 같이 오는 일행 더덕이 많답니다. 저기 가서 좀 더덕 좀 캐가지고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사실은 더덕을 캐러 왔거든요. 이쪽에 저 지인이 더덕이 좀 있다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꺼냈습니다. 여기 한 이 킬로그램 나가는 것 같아요. 이 킬로그램. 무게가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아따, 이런 게 나오네요. 어젠 큰 거 먹혔는데 여기서 보이네. 예, 가져갑니다. 그리고 옆에 더덕이 많습니다. 다 더덕 덩굴이 많죠? 예? 많습니다. 저 주변에도 좀 보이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예, 갑니다. 네, 대물더덕인데요. 내두가 엄청납니다. 이쪽에 가고, 어휴, 굉장히 좀 줘봐. 예. 아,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 이거 파내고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엄청 크네요. 네, 오늘 더덕을 좀 캤는데 이쪽은 더덕이 하얀 진액이 나옵니다. 진액이 하얗게. 그죠? 이 더덕이 이쪽은 홍더덕이 많아요. 홍더덕이 이게 환경이든 일조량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 거는 같아요. 여기 요 홍더덕이 물 한번 조금만 뿌려봐요. 색깔이 좀 진합니다. 네. 흙이 묻어서 아, 제대로 안 보여요. 야, 빨갛죠? 이게 홍더덕입니다. 이쪽이 홍더덕이 군락이네, 군락. 아까 대물더덕 하나, 홍더덕들. 홍더덕이 많습니다. 일반 더덕도 있어요. 일반 더덕도 있고, 여기 일반 더덕인데, 여기 일반 더덕입니다. 이 자연산은 이 오톨도톨해요. 피부병 걸린 것처럼. 그리고 내두가 길게 올라갑니다. 근데 밭더덕은 내두가 이렇게 안 올라가요. 몽독하죠, 몽독해. 예, 오늘 더덕 공부했습니다. 잊지 마시고요. 자연산 밭더덕 차이점입니다. 귀한 홍더덕에 담금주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갑니다. 요 주변에 좀 더 찾아보고 산골 한번 뒤져보겠습니다. 네, 잔대인데요. 이쪽에 잔대가 아까 더덕밥을 지나고 나니까 잔대가 많습니다. 맨 잔대요. 보이시죠? 저쪽도 보이고, 여기도 보이고, 여기도 보이고, 보이는 게 다, 다 잔대입니다. 요게 저 잔대 포인트가 이 골에, 골 옆으로 해서 좀 내려가면 더덕 포인트고, 요 능선 쪽으로 가면은 잔대 포인트네요. 저기 능선 한번 넘어서 요 뒤에 면까지 한번 다 훑어보고 내려가겠습니다. 근데 요, 요쪽은 뭐냐면 배터리가 다 됐어요. 배터리가. 배터리를 하나 챙겨놓은 거 못 챙겨왔습니다. 아이고, 좋은 영상 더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. 야인산행기 화이팅! 마무리합니다. 고맙습니다.